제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실제로 혈당 스파이크 환자입니다. 물론 뭐 제가 당화혈색소가 막 칠 넘고 그래가지고 실제 당뇨약 먹고 이런 분들만큼 혈당 반응이 막 치솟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서 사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먹고 관리 안 하고 살면 거의 대부분 혈당이 이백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평소에 매 끼마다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씩은 신경을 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소소하게 살짝살짝만 관리해도 혈당 스파이크 정도는 충분히 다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실제 혈당 스파이크 반응을 여러분들께 부끄럽지만 공개를 하고, 그 소소하게 관리하는 제 실제 관리법을 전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스탁팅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혈당 스파이크 관리하는 방법이 정식으로 하시려면 이런 구성으로 된 식전 도시락을 먼저 먹고 십오 분 후에 이제 본식을 절반만 천천히 드십니다. 그런 정식 거꾸로 식사법을 한 후에 이제 운동까지 중강도로 한 십오 분 정도 하시는 게 정식 관리법이고, 만약에 이제 저같이 당뇨는 아니고 혈당 스파이크만 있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관리되는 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사실은 조금 어떻게 보면 빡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정식으로 말고 좀 더 약식으로, 그러니까 식사도 거꾸로 약식으로 하고 운동도 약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거꾸로 약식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두 번으로 분할 안 하고 한 테이블 안에서 순서만이라도 이제 거꾸로 먹자 하는 게 요 약식 거꾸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요 정도만 하더라도 제가 혈당 스파이크가 상당히 조절된다는 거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틀간 하루 세 끼씩 총 여섯 끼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거기서 이제 일 일차가 아예 그냥 조절 안 한 날, 그러니까 혈당 스파이크 데이죠. 그 다음에 이 일차가 간단한 방법으로 살짝 관리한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실제 인체 실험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일차 아침입니다. 자, 아침이 제가 그 당뇨 환자 아침 식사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이 지금 오늘 영상보다 어떻게 먼저 올라갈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최악의 아침 식사로 선정한 게 바로 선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일차 아침은 바로 그 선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하루 필요 열량을 구해보면, 자, 천구백오십삼 칼로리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제가 그 당뇨 환자 아침 식사 영상에서 아침에 되도록이면 좀 많은 칼로리를 먹고 점심 저녁을 적은 칼로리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그거에 따르면 제가 아침으로 한 칠백 정도를 먹어야 맞는데, 하, 사실 문제가 좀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과민성이랑 소화불량이 정말 극강으로 심해서 아침을 거의 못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칼로리가 한 삼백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그 정도 칼로리 맞췄다는 점 감안을 해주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식이 이렇게 팩 포장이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아마 하루에 한 팩씩 먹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제가 아침을 그래도 최소 한 이백오십 칼로리 정도는 먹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미리 말씀드리자면 둘째 날에 제가 이백삼십 칼로리를 먹었기 때문에 그거에 또 어느 정도 양을 맞춰야 되니까 오늘은 요 선식을 두 팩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뭐 두 팩 먹어도 이백사십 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자, 아침 식사는 제가 여덟 시 오 분에 딱 맞춰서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평소에 항상 루틴으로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딱 병원 회진을 돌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요 회진이 저한테는 꽤 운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는 아침을 한 여덟 시 이십 분쯤에 먹습니다. 그렇게 하면 딱 먹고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딱 회진 돌면 혈당이 딱 오르려고 할 때 그거에 딱 맞게 이 회진이라는 일종의 운동이 그 혈당을 딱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먹기는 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혈당 오르는 거 어느 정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대략 삼십 분 정도 뛰고 여덟 시 오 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시 오 분이고요. 혈당이 백육 나왔네요. 조금 높긴 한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선식 두 팩 먹어볼게요. 네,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참고로 요 선식 브랜드는 진짜 전혀 뭐 일도 모르는 브랜드고요. 그냥 뭐 쿠팡에서 선식 딱 검색해가지고 제일 먼저 나오는 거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역시 두 팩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laughs> 먹는데 일 분도 안 걸렸어요. 되게 맛있고 건강한 맛이 납니다. 자, 삼십 분 지났고요. 혈당 한번 재볼게요. 백칠십삼. 와, 대박. 자, 여러분, 어제 이백사십 칼로리 미숫가루 저 정도 가지고 혈당 오른 거 지금 보이시죠? <laughs> 아침부터 진짜 뒷골 땡기는데 여러분, 진짜 이게 바로 선식의 위력입니다. 진짜 눈 딱 감고 선식만 삼시세끼 일 년 꾸준히 복용하시면 진짜 농담 아니고 전국민 당뇨 환자 만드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아요. 네, 아침 먹고 이렇게 바로 회진을 돌았고요. 혈당은 아까 그 삼십 분째 고개 피크였어요. 백칠십삼 나왔고, 이게 뭐 회진 때문인지 어쩐지 바로 떨어지면서 식후 한 시간째는 백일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일차 점심입니다. 사실 점심은 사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밥이나 뭐 아니면 짜장면이나 이렇게 여러분들 좀 많이 드시는 이런 거를 예시로 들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거꾸로 식사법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햄버거다 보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햄버거를 점심의 예시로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햄버거 브랜드는 엄마 손길이고요. 자, 저는 여기 엄마 손길 올 일이 있으면 항상 요 할라피뇨 통살버거 세트 요것만 먹습니다. 그래서 그거 시켜볼게요. 여기서 이제 메뉴는 뭐 딱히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티 그대로, 콜라 그대로. 자, 식전 혈당 백삼입니다. 역시 좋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사실 좀 많이 불안합니다. 제가 사실 요즘에 이런 식으로 이제 감튀랑 콜라를 메뉴 안 바꾸고 그냥 나오는 그대로 먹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게 내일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여러분들 햄버거 드실 때 감튀는 너겟이나 텐더로, 콜라는 제로로만 바꿔줘도 혈당이 상당히 덜 오릅니다. 그래서 저도 실제로 햄버거 먹을 일 있으면 이제 거의 그런 식으로 먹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사실 감튀랑 콜라를 그대로 먹는다는 게 굉장히 후덜덜해서 아무래도 이 정도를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자, 다 먹고 한 시간 됐는데 한번 재보겠습니다. 와, 나왔다. 이백팔. 이백팔. 자, 근데 이게 실제로 제가 지금 증상이 딱히 별로 없어요. 뭐 피곤하다든지 뭐 식곤증이라든지 그런 느낌 거의 없습니다. 자, 식후 두 시간째 백이로 회복이 됐는데, 여기서 혈당이 딱 멈췄어야 되는데 요렇게 올라가는 것까지 좋은데, 아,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저혈당이 왔어요. 요게 오후 네 시, 그러니까 대략 식후 두 시간 사십 분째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저혈당이 왔습니다. 아, 이거를 제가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지금 보시면 칠십오까지 내려갔어요. 하, 진짜 많이 힘듭니다. 요게 바로 이제 그 소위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생기는 바로 그 저혈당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진짜 힘든데 마지막 요 저녁으로 <laughs> 또 한번 제 몸을 혹사시켜 보겠습니다. 자, 저녁 공복은 구십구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솔직히 아침 점심은 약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좀 과한 걸 먹은 면도 있는데, 사실 요 저녁은 제가 실제로 집에서 먹는 그 저녁 메뉴랑 거의 뭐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요 밥만 흰쌀밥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 순서를 원래 우리가 한식으로 먹는 방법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밥이랑 국이랑 반찬이랑 싹 다 동시에 같이 먹는 그 우리 한식 식사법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실제로 저희 집에 평소에 흰쌀밥이 없기 때문에 요 밥은 지금 밖에서 햇반을 사와가지고 먹는 중입니다. 자, 다 먹었습니다. 식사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자, 오늘은 뭐 식후 가벼운 운동 뭐 그딴 건 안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좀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해보겠습니다. 자, 식후 오십사 분째 백팔십삼이 또 피크로 측정이 됐습니다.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때 몸에 무슨 증상이 생기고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연속혈당 측정기를 알기 전에는 저런 식으로 그냥 평생 내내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이 글루코핏을 안 만났으면 저는 아마 분명히 오 년 안에 당뇨가 왔을 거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근데 <laughs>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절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게. 자, 그래서 이렇게 결국 거의 두 시간 반이 지나서야 이 혈당 스파이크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보세요. 하, 진짜 험난했던 일 일차 하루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둘째 날입니다. 아침 똑같이 여덟 시 오 분 정각이고요. 자, 공복 혈당은 백일 나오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에그타르트랑 고단백 두유를 <laughs> 먹어볼 거예요. 자, 이 고단백 두유가 제가 당뇨 환자 아침 식사 영상에서 최고의 아침 식사로 꼽은 그 제품입니다. <laughs> 이게 당연한 얘기지만 절대 광고 아니고요. 아시겠지만 오늘은 글루코핏 광고 중입니다. 지금. 자, 여기서 요 에그타르트는 사실 뭐 그렇게 썩 권할 만한 음식은 아닙니다. 근데 완전 무조건 최고로 좋게 나올 그런 음식만 골라가지고 실험을 하면은 그거는 뭐 아무 의미도 없겠죠. 그래서 전날에 그 선식이 얼마나 나쁜지를 비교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되니까 적당히 나쁜 거를 고른 겁니다. 에그타르트는 이제 그런 의미로 적당한 걸 고른 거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만약에 좀 더 좋은 아침 식사를 추천해 달라 하시면 사실 지난 영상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에그타르트랑 고단백 두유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 다 먹었고요. 자, 먹고 삼십 분 지났습니다. 재볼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여덟 시 삼십오 분 혈당이 백십사 나왔습니다. 자, 어제 백칠십 넘게 나왔는데, 와, 이게 진짜 뭐랄까, 선식이 대단한 건지 아니면 두유가 대단한 건지. 자, 근데 놀라운 거는 열량이나 단순당이나 이런 거는 어제 오늘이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 자, 오늘 똑같이 아침 먹고 바로 회진 돌고 있습니다. 자, 다 돌았고요. 자, 결국 피크는 삼십삼 분째 백십오 나온 요게 피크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피크가 백십오 밖에 안 됩니다. 그럼 한 시간째는 벌써 백까지 떨어져서 정상 됐고요. 자, 이 일차 점심입니다. 자, 어제와 똑같이 엄마 손길 왔는데 여기서 어제에 비해서 딱 두 가지만 바꿔보겠습니다. 자, 감튀는 너겟으로, 콜라는 제로로. 제가 사실 여러 영상에서 요 제로 음료, 즉 인공감미료는 무작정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콜라를 끊는 과정에서 그 끊는 도구로 일시적으로만 사용하라고 했지만, 사실은 만약에 콜라를 즐겨 드시는 또는 콜라를 절대 못 끊는 만약에 그런 분들이 지금 계시다면 요 제로 콜라가 상당히 꽤 훌륭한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너겟을 싹 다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햄버거 콜라를 먹는 거예요. 자, 보시다시피 어제하고 똑같이 한 요 정도 남겼습니다. 다 먹고 오늘은 여기서 점심 식후 곧바로 운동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사실 운동이라기보다는 이제 산책을 할 겁니다. 이게 무슨 운동이라고 할 수 없죠. 뭐 움직임, 혈당 꺼트리기 위한 몸짓, 뭐 그 정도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병원 앞에 다행히 요런 약간의 경사 오르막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오르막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 항상 저는 요런 식으로 이제 이어폰을 끼고 유튜브를 보면서 걷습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운동하는 느낌이 아예 안 나거든요. 물론 요 유튜브는 Dr. Dinho 유튜브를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고요.
자, 산책을 십오 분 정도 했습니다. 자, 산책하고 나서도 혈당이 쭉 올랐지만 그래봐야 최대 피크가 오십구 분째 백사십. 자, 요게 피크입니다. 자, 굉장히 좋죠. 물론 요게 조금 이제 길게 가긴 갔어요. 그래서 이제 고지방 식사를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이제 햄버거는 정말 <laughs> 가능하면 드시지 마세요. 뭐 너겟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제 이 너겟은 이제 감튀를 먹을 거면 대신에 너겟으로 먹어라, 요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신에 먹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그래서 글루코핏도 요 점심 혈당에 대해서 십 점 만점에 오 점으로 <laughs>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높지는 않았지만 이제 상당히 길었다는 거죠. 하지만 낮았죠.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이 일차 저녁입니다. 일곱 시 십 분이고요. 자, 공복 혈당 구십구, 굉장히 좋죠. 오늘 하루는 그냥 상쾌합니다. 자, 식사 구성 어제랑 동일하고 여기서 딱 두 가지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고 양을 좀 줄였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요 양 보이시죠? 자, 밥을 여러분 딱 이 정도로 먹어야 됩니다. 딱 요 정도만. 자, 그 다음에 어제는 이제 밥이랑 고기, 채소를 한 번에 다 때려 먹는 한식 식사법으로 먹었다면, 오늘은 요 닭 안심구이랑 카프레 샐러드를 먼저 충분히 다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테이블이지만 일종의 약식 거꾸로 식사법으로 먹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밥을 후식 개념으로 요 된장국 조금만 같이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거는 식전 도시락을 먹는 게 최선이고, 실제로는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먹고 있지만, 식전 도시락을 준비할 수 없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부득이하게 못 산 날에는 순서만이라도, 그리고 밥 양만이라도 이런 식으로 드시면 진짜 요것만 해도 충분히 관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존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던 그 밥 식사 개념을 완전히 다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명심하고 또 명심하세요. 밥은 후식입니다. 자, 저녁 다 먹었고요. 자, 오늘은 식후 운동을 해볼 건데 요것도 점심하고 마찬가지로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산책 정도에 해당하는, 자, 계단을 딱 열 층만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점심과 마찬가지로 이어폰 끼고 유튜브 보면서 걸을 거고요. 자, 유튜브는 여러분 다 아시죠? Dr. Dinho 채널 보시면서 저와 같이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동이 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그냥 계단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최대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도 이게 계단이기 때문에 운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계단 오르시면 이게 뭐 여러분들의 체중이나 뭐 근력에 따라서 운동 강도가 다 달라지겠지만 이 정도 천천히 걸으면 대충 중강도 운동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열 층 딱 올랐고요. 시간이 자, 오 분 걸렸습니다. 오 분. 자, 누누이 말씀드린 이거는 운동이 아닙니다. 혈당 떨구는 몸짓, 뭐 그 정도로 표현할 수 있고, 근데 뭐 또 이게 혈당 떨어지는 반응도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고, 제 경우에는 이제 거꾸로 식사법을 어느 정도만 지킨다면 오 분 정도만 계단 올라도 충분히 다 떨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근데 탄수화물 좀 많이 먹었다 이러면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글루코핏에서 되게 재밌는 기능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과하게 먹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운동을 한번 해볼래요 이러면서 운동 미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누르면 이제 스쿼트를 할 수 있는데, 요 스쿼트라는 게 이런 식으로 스쿼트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제 동작을 인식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요것도 상당히 재밌긴 한데, 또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그냥 유튜브 보면서 뭐 계단이나 오르막길 걷는 게 더 좋긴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최대한 지금 내가 운동을 하고 있다는 그 생각을 잊어버려야지 매일 평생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밥 다 먹고 운동하러 가자 이러면 하, 벌써 하기 싫잖아요. 밥 다 먹고 유튜브나 보러 가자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쉽게 나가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혈당 결과 볼까요? 저녁 식후 사십사 분째 피크가 백사십오. 하, 지긴다. 나왔고요. 굉장히 좋죠. 자, 두 시간째가 백구 요 정도 나와서 벌써 뭐 거의 정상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와, 진짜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첫째 날 <laughs> 이런 진짜 무시무시한 파괴적인 혈당 그래프가 나왔는데, 자, 둘째 날 딱 비교해보면 와, 진짜 아름답다. 지긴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런 사람이 그 정도로 살짝만 관리해도 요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 나와야 되고 실제로 제가 또 요렇게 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가벼운 관리만 해도. 자, 그래서 이 일간의 혈당 총결산 보시면, 자, 일 일차 혈당 스파이크 삼 회 그냥 매번 다 왔다는 거고, 자, 건강 혈당 범위가 칠십사 퍼센트. 자, 문제는 이제 최고 혈당이 이백팔 나왔고, 더 문제는 뭐냐면 저혈당도 나왔어요. 칠십오. 그래서 총점이 오십구 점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아주 약간의 식사 순서만 바꾸고 식후에 가벼운 산책을 추가했던 그 이 일차를 보시면 건강 혈당 범위 팔십오 퍼센트, 최고 혈당이 자, 놀랍죠. 백사십오까지밖에 안 올랐어요. 그래서 총점이 팔십사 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그렇게 진짜 순서 바꾸고 가벼운 산책 추가하고 그 정도만 해도 혈당 관리가 이렇게 잘 된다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이 연속혈당 측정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거는 이렇게 되고 있는지 모르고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에이 장난 지금 저 정도 관리해가지고 조절 다 되면은 내가 말도 안 한다. 물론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말도 맞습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당뇨가 아니기 때문에 저 정도 가지고 조절되는 것도 맞기는 맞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진짜 저같이 당뇨라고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이런 사람들도 혈당이 저렇게 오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이 이제 저 정도만 관리해도 충분히 관리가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자, 이런 무지막지한 혈당 반응이 절대 여러분 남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지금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에이 설마 뭐 당뇨? 난 아니겠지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죠? 제 가족, 제, 제 친구 이거 달아보니까 혈당 스파이크 전부 다 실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요 글루코핏 어플에 대해서 다 아시겠지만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요게 이제 리브레라는 이제 동전만한 패치 형태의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부착을 합니다. 당뇨 환자분들 일일이 원래는 이제 손가락 찔러가지고 피를 내가지고 막 혈당을 매번 재고 그렇게 해야 됐던 거를 이제 요거 동전만한 패치 하나 부착하시면 그냥 실시간으로 내 혈당이 쭉 계속 나오고 또 그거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리브레 순정 앱이 뭐 식사, 운동 이런 거를 기록하는 게 사실상 이제 거의 못하게 돼 있어 가지고 그 리브레 데이터를 받아 가지고 그 혈당 데이터를 좀 더 편하게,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만든 어플이 바로 요 글루코핏이고요. 그래서 역시 현지 의사 선생님께 실시간으로 내가 궁금한 거를 질문 바로 할 수 있고 또 답변도 실시간으로 바로 받을 수 있다는 게 이 어플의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당뇨 환자한테 도움 되는 건 뭐 말할 필요도 없는데, 요즘에는 이제 완전 비당뇨인이 다이어트 목적으로도 많이 쓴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똑같은 음식이라도 혈당 반응이 개인마다 싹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한식에 주로 오르고 어떤 사람은 치킨에 주로 오르고, 그런 이제 혈당이 유독 내 몸에 더 많이 오르는 음식을 이 어플로 찾아내 가지고 딱 그런 음식만 피하면은 다이어트가 훨씬 더 잘 된다, 그 요요도 없다, 요런 원리를 가지고 완전 비당뇨인 분들이 체중 감량에 이 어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일 거고, 요 글루코핏을 제가 작년 십이월에 최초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오월 기준으로 새로 추가된 기능들이 있어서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인사이트 탭이라는 게 생겼어요. 요게 이제 내 혈당 스파이크 횟수나 최고 혈당, 평균 혈당 요런 여러 가지 혈당 지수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칼로리, 탄단지 비율, 또 요런 식사 구성 요런 것들을 이제 일별로 날 단위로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고, 여기 중요한 게 이제 주간 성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 혈당 점수가 어느 정도인가, 한 몇 등인가 이런 게 나오는데, 하, 요게 이제 팩트 폭행하는 게 상당히 매콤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설명드린 대로 혈당 스파이크 뜨면은 이제 혈당을 그 자리에서 바로 떨굴 수 있는 스쿼트 운동 미션이 뜹니다. 자, 세 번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요 글루코핏 어플에서 이 주 리포트가 제일 좋더라, 요게 제일 쓸만하고 제일 돈값하고 제일 유익하더라, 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이 주 리포트에 추가로 한 달 리포트라는 게 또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사 주간의 글루코핏과 함께한 여정 결과를 공유드립니다 이러면서, 자, 삼십 일간의 하루하루 최고 혈당과 평균 혈당을 다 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영양소별로 탄단지 비율에 따라서 혈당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주마다 또 나와요. 일, 이, 삼, 사 주 차에 최고 혈당은 얼마고 평균 혈당은 얼마인지, 그래서 무슨 요일에 혈당이 좋았고 무슨 요일에 아쉬웠다, 이런 것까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 이 한 달 리포트도 저에게 많은 인사이트를 줬지만, 월요일하고 토요일에 혈당이 좋았고 금요일하고 목요일에 혈당이 안 좋았다, 이런 건 좀 의외더라고요. 이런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는 역시 굉장히 유익한 리포트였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요 글루코핏에서 우리 Dr. Dinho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법은 이제 댓글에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유독 혈당 관리에서 좀 어려웠던 면, 또는 유독 다이어트 할 때 어려웠던 면, 실패하는 한 가지 포인트, 그런 것들을 써주시고, 더불어서 글루코핏을 내가 만약에 쓰게 된다면 기대한 점, 이런 것들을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열세 분을 요번에는 추첨을 하는데요. 그래서 일, 이, 삼 등 세 분께는 글루코핏 이 주 무료 사용권 요 센서 패치와 함께 동봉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사 등부터 십삼 등까지 열 분께는 또 글루코핏에서 운동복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운동복을 또 열 분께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벤트하고 다 무관하게 그냥 이 영상 보시는 모든 우리 Dr. Dinho 시청자 여러분들께 할인 링크를 지금 Dr. Dinho 구독자 전원에게 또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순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